<clears throat> 디모데전서 제6장 11절부터 16절까지 말씀입니다. 디모데전서 제6장 11절부터 16절 말씀. 우리 찾으셨으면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것들을 피하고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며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이를 위하여 네가 부르심을 받았고 많은 증인 앞에서 선한 증언을 하였도다. 만물을 살게 하신 하나님 앞과 본디오 빌라도를 향하여 선한 증언을 하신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내가 너를 명하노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까지 흠도 없고 책망받을 것도 없이 이 명령을 지키라. 기약이 이르면 하나님이 그의 나타나심을 보이시리니 하나님은 복되시고 유일하신 주권자시며 만왕의 왕이시며 만유의 주시요 오직 그에게만 죽지 아니함이 있고 가까이 가지 못할 빛이 거하시고 어떤 사람도 보지 못하였고 또 볼 수 없는 이시니 그에게 존귀와 영원한 권능을 돌릴지어다. 아멘. 아멘. 우리 먼저 기도하겠습니다. 안갯길 같은 이 하루를 주의 말씀과 함께 시작하고 싶어서 어제 모든 고난의 고민들을 다 내려놓고 새롭게 시작하고 싶어서 주님 전을 향하여 달려나온 주의 백성들, 아버지의 말씀 받고 그렇게 살게 하여 주옵소서. 한 발자국 한 발자국 순종하며 나아갈 때 나의 삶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 허락하신 성도의 거룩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오늘도 붙잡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말씀 주실 줄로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제가 이레교회에 와서 2018년도인데요. 마지막 12월 30일 그해 마지막 주일설교 본문으로 설교했던 본문입니다. 그때는 어쨌든지 새로운 어려움을 겪고 나서 새로운 기대를 가지고 제가 2월 25일부터 사역을 시작했는데요. 새로운 기대로 한 해 동안 열심히 씨름했던 성도들에게 새로이 다가오는 한 해, 새해라고 부르죠. 그 새해는 미지의 세계가 아니라 분명한 축복의 새해가 될 거라는 말씀으로, 왜냐하면 그때는 이 본문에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이 하나에 집중했습니다. 그래서 주제 설교를 했죠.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1년 동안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웠으니 이제 그런 자에게 약속하신 하늘의 면류관이 예비되어 있습니다. 새해는 그런 것입니다. 라는 의미로 말씀을 나누었던 본문입니다. 근데 오늘은 우리가 이 디모데전서 전체를 마무리하는 시점입니다. 그래서 하나에 집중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이 땅 위에 십자가로 세우신 주의 믿음의 공동체를 그냥 지켜보시는 구경꾼이 아니라 그것이 아름답고 건강하게 성숙해지며 결국에는 하나님의 기뻐하신 일을 감당하는 자리까지 자라기를 원하시죠. 그리하여서 그것을 <clears throat> 그렇게 되기까지 하나님께서 놓지 아니하시는 순간순간의 인도하심이 있습니다. 디모데전서 6장 전체 말씀은 이 건강한 교회를 세워가시는 아버지의 마지막 요소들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먼저는 1절과 2절 말씀에 보면은 종과 상전의 이야기가 불쑥 튀어나오죠. 종과 상전의 문제를 건드린 것은 결국은 건강한 교회 속에서 하나님께서 부르신 믿음의 사람들의 다양성인데, 다양성 속에서 하나의 목적을 가져야 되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나라예요. 종이 되었든 상전이 되었든 우리의 삶의 위치는 다를 수가 있습니다. 삶의 모양은 다 다양하죠. 지금 우리처럼 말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부름받은 교회 안에서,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는 우리의 방향성은 오직 하나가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바로 하나님을 향한 성숙입니다. 그 다음에 3절부터 10절까지가 이따가 좀 쪼개겠지만은 전체적으로 보면은 경건한 삶이에요. 성도의 경건한 삶은 무엇이냐? 결론적으로 말하면 청부의 마음이죠.
청빈도 우리가 많이 들어봤지만은 물질 자체가 악한 것은 아니죠. 물질을 사랑하는 것, 돈을 사랑하는 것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부유한 것 자체가 부끄러운 것은 아닙니다. 열심히 일했고 수고한 것에 대하여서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가 잘되는 이치는 성경적 질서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경계하느냐? 그것으로 인하여서 주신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가장 손쉬운, 가장 빠른 시험이 무엇이냐? 결국은 물질입니다. 물질, 명예, 이성, 이것은 사탄이 가장 즐겨 사용하는 그러한 올무죠. 그렇기 때문에 건강한 교회를 세우기 위하여서 우리가 긴장해야 될 것은 부여하지 말아야 되는 것이 아니라 부여하되 사랑하지 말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맡기신 것을 선하게 쓸 수 있도록 오히려 더 긴장하고 그것을 선하게 사용하는 것이 이 부요한 자의 책임이라는 것입니다. 17절부터 19절까지가 더욱 그것을 이제 강조하고 있습니다. 어떤 삶으로 부요함을 나눌 수가 있는 것인가에 대해서 나누고 있죠. 그러한 가운데 갑자기 11절부터 16절은 이 디모데, 목회자 디모데를 향하여서 직접적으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너 하나님의 사람아. 하나님의 사람아. 이것이 디모데 후서 3장에 넘어가면은 모든 성도들을 향하여서 하나님의 사람들이 부끄럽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하여서는 어떠해야 된다. 성도의 삶의 그 여러 지경들을 다루어 주지만 그 시작에서는 너 하나님의 사람아 라고 할 때에 바로 이 목회자 디모데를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하는 이 부름을 받았을 때에는 아마 이 디모데 자신도 깜짝 놀랐을 거예요. 제가 제 기억에 강도사 고시를 보러 갈 때인가, 그 이제 지방에서 저는 이제 그 총회 어떤 교회에서 강도사 고시를 보아야 되니까 청주인가 어느 교회로 이렇게 갔던 것 같은데요. 그 고시를 보러 가는 아주 중요한, 우리 목회자들에게 있어서는 중요한 시험입니다. 그래, 아무튼 이게 고비죠, 고비. 아주 어렵습니다. 우리 전도사님도 이제 6월 달에 강도사 고시를 보아야 되는데 그 전에 3월까지 이제 뭐 제출해야 되고, 논문도 제출해야 되고 설교도 제출해야 되고 뭐 이 주해도 제출해야 되고 뭐 그것 때문에 요즘 정신 없습니다. 강도사 고시를 보러 가는 그때에 아버지께서 이렇게 무릎을 꿇게 하고 기도할 때에 이 말씀을 인용하셨어요. 너 하나님의 사람아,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 책임을 가지라는 거죠.
예. 가서 실력 발휘할 생각하지 말고 뭘 아는지 기록할 생각하지 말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이제 전방에 서야 될 너 자신에 대하여서 잘 다스리라 하는 그러한 기도가 제 마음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구약 성경에 보면 이스라엘 전통에 보면은 아무나 이것을 부를 수는 없었습니다. 그저 하나님의 사람은 독특한 사람인들인 줄 알았죠. 모세라든지 다윗이라든지 구약에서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지명받은 사람은 뭐 엘리야라든지 뭐 이렇게 우리가 아는 그 독특한 몇 분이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칭호를 받았습니다. 신약에 들어와서 이제 디모데에게 사도 바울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사람이 가까이에 있게 되고, 또 전설적인 인물이 아니라 모든 성도들이 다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그러한 포괄적 용어로 이름으로 쓰여지게 되었습니다. 너 하나님의 사람아. 그래서 오늘 저는 말씀의 제목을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정했다가 고쳤습니다. 너 하나님의 사람아. 오늘 이 말씀을 받는 모든 성도들이 너 하나님의 사람아 라고 직접적으로 지목하여 부르는 하나님의 놀랍고 아름다우신 부르심 앞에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왜 그랬을까요? 왜 디모데를 향하여서 너 하나님의 사람아 부르셨을까요? 하나님의 믿음의 공동체를 건강하게 세우기 위하여서 종들도 상전들도 부요한 자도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 한 분을 향하여서 나아가야 되는 방향성을 정해주는데, 바로 너, 다른 사람이 아니라 너 하나님의 사람아. 다 세워놓은 자리에 들어가서 즐기려 하지 말고, 다 만들어진 자리 가서 받으려 하지 말고, 바로 하나님의 사람의 공동체인 이 믿음의 공동체인 교회를 건강하게 세우는 것은 너다라는 거예요. 너다. 그러므로 우리는 다 지어놓은 집에 들어가기는 이제 얼마 남지 않은 천국밖에 없습니다. 이 땅 위에서는 우리에게는 사명이 있을 뿐입니다. 그 사명은 무엇입니까? 맡기신 믿음의 공동체를 건강하게 세워나가기 위해서 새는 부분이 있으면은 구경하지 말고 얼른 달려가서 손가락이라도 막고 팔뚝이라도 집어넣고 몸뚱아리라도 기대어서 새는 부분을 막아야 될 것입니다. 넘치는 부분이 있으면은 그것이 절제되어지도록 우리는 뜨겁게 기도하는 자리에 있어야지 저거 낭비한다, 이거 허튼 데 쓴다 판단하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사람 간의 판단해서는 안 됩니다. 그러므로 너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말씀하였을 때는 다른 사람 바라보지 말고 하나님께서 부르신 너 자신, 나와 너와의 관계로 생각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간단하게 너 하나님의 사람을 향하여서 주신 하나님의 단호하고도 확실한 명령의 말씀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혹은 하나님께서 파송하신 삶의 현장마다 씨름해야 될 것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이 몇 가지의 단어가 우리의 삶의 그러한 요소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것 때문에 살고 이것을 위해서 살고 이것으로 인하여서 오늘 하루가 승리할 수 있는 중요한 신앙의 요소가 되기를 바랍니다. 먼저 11절 상반절 말씀에 보면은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것들을 피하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피하라. 여기에서 오늘 나누는 말씀은 죄 명령하는 의미죠. 피하라 이거예요. 피하라. 어디에서 피하라? 그것이 말씀하신 4절부터 마지막 10절까지의 내용이에요. 가득 담겨져 있는데 결론적으로 왜 그런 마음이 나오느냐? 바로 물질, 돈, 사랑 때문에 나오는 것들이다. 뭔가 한번 볼까요? 먼저는 교만을 피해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변론을 피하고 언쟁을 피하라고 말합니다. 투기와 분쟁과 비방과 악한 생각을 피하라고 말씀합니다. 부패한 마음을 피하라고 합니다. 무엇보다 두렵게 말씀하신 것은 이익의 방편으로 여기는 경건을 피하라. 경건한 생활을 해야 되는데 이 경건한 생활을 왜 하냐면은 이익의 방편으로 삼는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사람들이 강한지, 하나님 앞에서 교만한지, 하나님 앞에 경건한 모습을 사는 척하여도 무엇을 얻기 위해서 경건한 척한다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들이 어디에서 오느냐? 결국은 나의 무언가를 채우기 위해서 싸우고, 나의 무언가를 위해서 채우기 위하여서 비방하며, 나의 무언가를 채우기 위하여서 거룩한 척하고, 나의 무언가를 채우기 위하여서 신앙생활하는 모습들이에요. 외형적인 모습들입니다. 외식적인 모습들입니다. 겉으로 드러나는 모습은 아름다울지 몰라도 내면의 세계에는 자기를 위하여 나를 채우기 위한다는 것이에요. 그 마지막 최종적인 종을 땡 치듯이 최종적인 그 시험이 뭡니까? 돈을 사랑함이 일만하게 뿌리가 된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피해야 될 것들, 오늘 4절부터 10절까지의 그 내용들을 찬찬히 살펴보면 정말 가슴이 뜨끔뜨끔해요. 여기에서 넘어가기가 참 어려웠습니다. 나는 안 그런가? 너에게는 이런 것이 없는가? 하나님의 말씀의 거울 앞에 섰을 때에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기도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 말씀을 받고 기도가 되어지지 않는다면 도대체 우리는 어떠한 강철 심장으로 버티고 살아가는지 모르겠어요. 너무나 많은 순간 하나님 앞에 달라고 하지만 주신 그것 때문에 나를 지키고 내 가정을 지키고 내 물질을 지키고 내 이름을 지키기 위하여서 믿음의 선한 싸움 앞에서 경건한 교회에서 사명을 다하기보다는 나의 무엇을 지키려 하는 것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권고하지 않습니다. 명령하고 계십니다. 피하라 이거예요. 피하라. 피하라. 도망쳐라 하는 거예요. 도망쳐라.
우리의 정서의 아름다운 자리가 아름다운 자리가 아니라, 내 마음에 드는 자리가 내 마음에 드는 자리가 아니라, 내 귀에 쏙 들어오고 내 귀를 즐겁게 하는 말씀이 좋은 말씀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도록 안내하고 인도하는 그러한 공동체 속에서 신앙생활할 수 있도록, 우리의 찌꺼기 같은 부분들을 잘라버릴 수 있도록 이 아침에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반절 말씀에 보면은 이것들을 피하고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라. 정신없습니다. 오늘 바빠야 됩니다. 한 가지만 해도 벅찰 텐데 하나님께서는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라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따르라는 말은 종종종 뒤에서 옷고름이나 붙잡고 이렇게 가라는 것이 아닙니다. 쫓아가라, 달려가라라는 말이에요. 달려가라. 의라고 하는 것은 우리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것인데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그저 소중한 보석만 받아도 아이고 이거 어떡하면 좋아, 아이고 이거 어떡하면 좋아, 소중하게 다뤄야 되는데 하나님의 의를 우리에게 주셨답니다. 그저 그렇게 살 사람들이 아니에요. 거룩하게 살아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의가 우리 안에 있습니다. 우리를 의롭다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이 하루에는 주눅들지 마시고 해처럼 빛나고 밝게 번쩍번쩍 빛나는 의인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세상에서는 윤리적으로 감당할 수 없어요. 아무리 선한 사업을 하면서 평생토록 저 빈민굴에 들어가서 어려운 사람들과 사랑한다 하고 몸이 부서져라 헌신해도 그것이 인간적이고 육신적인 것이라면 아무 때도 쓸데 없어요. 그런데 자격 없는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의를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인하여서 우리는 끝까지 쫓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경건을 쫓으라 했는데 경건은 사상이 아니라 삶이에요. 경건은 삶에서 나타났을 때 그것을 경건이라 말하지 생각이 경건하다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삶에서 나타나야 돼요. 믿음은 방향성입니다. 사랑은 이기적 사랑이 아니라 이타적 사랑입니다. 온유는 우리 자신이 절제되어질 때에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따라가며 쫓아야 될 것들은 바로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들인데 이것이 말씀 안에 다 담겨 있어요. 어디에서 기적처럼 받는 것이 아니라 말씀 안에 있는 것들입니다. 그 다음에 하나님의 사람은 싸워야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싸워야 된다라고 하는 것은 경쟁한다라는 의미가 있죠.
경쟁하여야 된다. 치는 자는 상을 받지 못합니다. 경쟁하여서 이기는 자들이 받아요. 그런데 우리는 연약합니다. 이길 수 없습니다. 그래서 성령께서 오늘도 우리를 도우시는 것입니다. 끊임없이 도우십니다. 가장 약한 부분을 도우십니다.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할 수 없는 그 자리에서 도우십니다. 인격적으로 견딜 수 없는 자리에서 견디도록 하시는 것이 하나님, 우리 성령께서 우리를 도우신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전히 우리들에게 달려가야 될 이 예비된 상급을 바라는 이 길에서 성령 하나님 아버지의 도우심을 바라며 우리 안에 모든 불순한 것들, 오만한 것들, 교만한 것들, 거짓 교리들, 이단들과 싸워서 오늘도 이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 12절 말씀에 가보면은 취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죠. 취하라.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영생은 주시는 것이 아니라 취하라고 하셨습니다. 이 취한다는 말은 동여맨다라는 의미예요. 동여맨다. 떨어질 수 없도록 꽁꽁 둘러맨다라는 것이죠. 태풍이 불 때 사람이 버틸 수 있는 것은 튼튼한 나무에 자기를 동여매는 방법이 지혜로운 방법. 바위에 동여매고 어디에 동여매야 될까요? 하나님의 약속에 동여매세요. 내 자신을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의 사람이라 믿고 내 삶을 하나님께서 맡기신 삶이라 믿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에 동여맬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14절 하반절에 보면은 지켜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지켜라는 것은 무엇을 지켜라 이 의미보다 기간을 이야기해요. 언제까지 지켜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순간적으로 하나님께서 은혜가 주시면은 우리는 뜨거워져서 하나님의 말씀 꽉 붙들고 하나님의 약속 꽉 붙들고 하나님의 이름 꽉 붙들고 그냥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찬양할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주께서 오셔서 이 거룩한 교회, 건강한 교회가 하나님 앞에 면류관을 받는 그 순간 마지막 자리까지 포기하지 말고 그리고 이 모든 것을 지켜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왜냐하면은 이것을 빼앗기 위하여서, 이 성도의 소중한 직분, 직책을 빼앗기 위하여서 오늘도 사탄은 우는 사자처럼 우리 주변을 어슬렁거리고 발톱을 세울 것입니다. 어렵겠지만 힘들겠지만 오늘도 주와 함께 살아가는 복된 하루 꽉 붙들고 지켜서 주님 오시는 그 순간까지, 아니 주님 오셔서 주의 재림이 눈앞에 보일 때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달려갈 수 있는 영광의 순간까지 주의 복된 제단을 지키고 복된 가정을 지키고 건강한 공동체가 되도록 오늘도 쓰임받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하나님의 사람아. 이 부르심 받은 성도들이 이 자리에 있습니다. 어떠한 경로를 통하여서 이 자리에 왔는지 몰라도 말씀을 통하여서 너 하나님의 사람아, 하나님의 믿음의 공동체를 지키기 위하여서 다른 사람 부른 것이 아니라 목사, 장로, 직분을 부른 것이 아니라 바로 너를 불렀다. 하나님의 소중한 부르심 앞에 아멘으로 받는 귀한 백성들, 오늘도 주께서 명령하신 이 명령 따라서 이 하루를 순종하는 주의 군사로, 이 경기를 마쳐야만 하는 주의 경기자로, 부름받은 경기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실 줄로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아버지의 명령을 받았습니다. 명령을 받으면은 좋아요. 되든 안 되든 방향성이 정해지잖아요. 인격적인, 인간적인 모든 연약한 것들을 피해야 됩니다. 오늘 우리가 무엇을 피해야 될까요? 기도의 첫 제목입니다. 하나님, 내가 무엇을 피해야 될까요? 내 안에 남겨져 있는 찌꺼기들이 무엇일까요? 피하게 하여 주옵소서. 두 번째는 쫓게 하여 주옵소서. 달려가며 뛰어가며 따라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주신 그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향하여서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세 번째 기도는 싸우게 하여 주옵소서. 무뎌진 비겁한 연약한 구경꾼이 되지 아니하고 주의 나라 세우기 위하여서 부름받은 용사처럼 싸우는 그러한 믿음의 현장에 보내어 주시옵소서. 마지막 또 기도할 것은 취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붙들게 하여 주옵소서. 반드시 쟁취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마지막 기도할 것은 주님 오시는 그 순간까지, 하나님 뵙는 것과 그 순간까지 포기하지 아니하고 이 믿음, 이 신앙, 이 말씀, 이 복음 붙들고 나아갈 수 있도록 지킬 수 있는 힘을 주시옵소서. 우리 다 같이 오늘 하루에 하나님께서 주신 명령, 이것만 지켜도 오늘 우리는 우리 흔한 말로 대박입니다. 대박이에요. 이러한 하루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이 기도로 나아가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너